이게 이제 마무리입니다. 조장님께서 밴드에 들어가면은 자기가 택한 주제, 토론 주제 1, 2, 3, 4, 5, 6 있는데 그 주제에다가 토론한 내용들을 좀 거기다 입력을 해주시면 여기서 같이 공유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같이 공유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다 써주면 여기 써서.
여기다 써.
각 조별로 입력을 하셨으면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4조.
여기 4조 올렸습니다.
근데 요양보호사 구인난으로 거의 다 통일된 것 같은데 보니까.
여기가 4조야? 저희가 여기가 1조인가요, 그럼? 아니, 안 정해 주셨어요. 그렇지, 저기.
오, 저기 이 주제지.
거기가 1조.
아니, 주제가 뭐였어요?
1조, 2조, 3조, 4조.
여긴 저수가였고 2조, 거의 2조가 재무회계.
우리가 제목이었는데?
아, 그 조보다도 지금 토론한 주제 있잖아요.
주제에다 올려놓으면 되죠.
토론한 주제가 1주제, 2주제, 3주제, 4주제 있으니까 거기다 올려놓으시면 돼요.
그 밑에다가
네, 구인난이 4주제거든요.
자, 제가 볼게요. 여러분 공유를 하실 수 있으세요. 제가 글씨도 했으니까. 1주제는 재매 규칙을 하시는 데는 없으신가 보죠?
제목에게 저희가
거기, 예, 그러면 조별 토론 주제 1주제 재무 규칙이 적용해 이 댓글에다가 이렇게 써놔 주시라는 거죠.
2조, 2조.
예.
예? 아, 뭐 한 사람 올려도 되고 다 올리셔도 되고 하여간 여러 사람 올리면 보건복지부가 보려면 여러 사람 올리면 더 좋겠죠? 예, 댓글 쓰기. 댓글 쓰기죠, 거기. 자, 그 다음에 저수가 정책도 아직 안 들어왔네요. 예. 요양보호사 구인만 지금 2개가 들어왔네요, 그죠?
설명이 좀 필요한데요.
예. 아, 이거 설명 이제 하시도록 기회를 드릴 겁니다. 자, 설명 다 우선 입력을 다 하셨나요? 조별로. 예. 설명 끝나면 제가 다시
하세요. 아니야, 이게 뭐 내가 무슨 이거는 하라고 만들어진 거니까 하세요.
각 조장님이 이런데 앞으로도 많이 만날 텐데 두려워하지 말고 연습을 해야 돼요.
우리 원래 대표는
이렇게 발표하는 거. 응? 뭐 나가서 하시듯이.
네?
그만하고.
이제는 쉬어야죠, 이제.
저 후배들을.
미래의 꿈나무. 줄줄이 미래의 꿈나무 많으시잖아요.
자, 1조 집어넣으셨나요? 1조. 예. 그다음 2조 집어넣으셨어요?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3조.
3조도 넣고 있나 봐요.
3조 넣고 있고 4조만 4조 넣었죠?
네.
4조 넣었죠. 오케이. 4조 두 개 넣으신 거죠?
네.
여러분이 이 토론에 참여하고 우리가 토론 문화를 계속 익숙하게 장려를 해야 되고 토론을 열심히 하다 보면 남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게 생겨요. 배려를 할 수 있는 그런 게 생겨요. 오해 원리라는 게 뭐냐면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하지 않고 내 입장에서 상대방을 바라볼 때 오해가 생긴다는 거죠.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제가 글을 무지하게 잘 씁니다. 글을 잘 쓰는데 제목만 정해지면 신문의 칼럼을 한 20분이면 다 써요, 이렇게. 근데 제가 삼성 사장 시절에 신문의 그 칼럼이 하루에 한 두세 개가 계속 나가요. 이렇게. 왜냐면 인터넷 IT 업체이기 때문에 그게 바로 사장의 역할인데 다른 삼성 사장들은 글을 잘 못 써요. 신문사에서 부탁을 한번 받으면 글 쓰는데 일주일간 걸려요. 그러니까 강세호가 글을 이번 주에 20개를 썼으면 일주일 곱하기 20개 하면 얼마야? 140일 동안 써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다시 말하면 강세호는 일도 하나 글만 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말이 되나요? 그래서 오해가 생기는 건데 토론을 해보면 아하, 따라서 아하, 아하,
아하. 아하.
상대방 입장을 배려하는 거죠. 그래서 토론을 자꾸 해야 돼요.
음.
그렇게 되면 상대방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지금까지 막연하게 생각했던 것도 이해가 되고 전반적으로 보건복지부도 제가 계속 메시지를 뭐라고 냈냐면 보건복지부하고 지금 싸우자는 얘기가 아니다.
음. 음.
현장의 문제가 이런 게 있고 그 현장의 문제를 제대로 전달해서 그 격차를 줄이는 채널이 필요한 거다. 소통의 기술이 필요한 거다. 우리가 그런 거 아닙니까? 이 토론을 한다고 하는 거 타운홀이 바로 그런 목적으로 있는 거지 지금 전투를 하자는 얘기는 아니다 이게. 자, 다 되셨나요? 다 되셨는지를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자, 제명 규칙을 하신 조가 어디죠? 아, 2조.
2조, 3조, 2조, 3조, 3조.
자, 2조하고 3조하고. 자, 그러면 우선 2조, 3조부터 설명하실 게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2조부터 한번, 저기 무슨 말씀이 써 있는지를 한번 볼게요. 자, 재무의 규칙에 대해서는 4개의 글이 올라와 있는데 3조 민간시설에 맞는 별도의 민간 재무규칙을 개정하라. 초기 투자 비용 포함한 원리 상환금을 보장하라. 혹시 저기 설명, 부연 설명하실
부연 설명할 거 없는데요.
없어요?
네.
아주 클리어하죠, 여러분?
예, 다 돼 있잖아요.
박수로 한번.
<laughs>
그다음에 러빙케어 김미애 원장님께서 일반 사업자로 전환시켜 주세요.
네.
여러분들 동의하시나요?
네.
그러면 동의가 된 겁니다. 제가 이제 목사 될 뻔했으니까 목사 티 좀 내면 용서하십시오, 목사님.
네. 네.
여기 계시면 그 입으로 내가 믿는다고 고백하면 이 성령이 역사하시죠. 믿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꾸 우리의 생각을 입 밖으로 내셔야 돼요. 그것도 한 가지 기법입니다.
지금 찍고 있나요?
예, 찍고 있어요. 요건 찍어야 돼요. 보내야 되니까. 그 다음에 도봉 은빛
2조입니다. 2조.
2조. 2조는 사회복지법인 적용, 재무규칙을 장기요양기관 적용 배제하라.
똑같아요. 2조 3조랑.
데모 구호 같아요, 이게.
대응하러 갑시다.
민간시설에 맞는 재무회계를 만들어 주십시오. 이 소리를 제가 하지 말고 노원사랑요양원 임희자 원장님
우리 3조예요. 네.
3조에서 이렇게 이 목소리로 발언을 좀 해주세요.
예. 네? 아, 우리가요.
녹화가 되고 있으니까. 3조.
일어나셨다면 됩니다.
예, 목소리 큰 사람이 해보세요.
임 원장님.
자.
아니, 임 원장님.
임 원장님 목소리로. 임희자 원장님.
이민자 원장님.
아이고, 이게 여기가 회장님인데?
청와대 불리려고.
아니, 임희자 원장님의 목소리로 한번.
<laughs>
우리 3조 의견이에요.
아, 그래요?
3조 의견 오케이.
예.
아니, 근데 말씀하시고.
네.
말씀을 크게.
<laughs> 저희 민간시설에 맞는 별도의 민간 재무회계 규칙을 개정하라. 초기 투자 비용 포함한 원리금 상환을 보장하라.
박수로 한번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 다음에 러빙케어 김미애 원장님.
네. 일반 사업자로 전환해 주세요. 세금 낼.